훌륭히 나왔다. 가자! 파이팅! 멋있다!
개로 반, 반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줄로 line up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수 front double bicep.
66번!
Relax. Either side, side chest.
66번! 66번!
Relax. Face rear, back double biceps.
66번!
66번!
Relax. Abdominal and thigh.
66번!
Relax. 가장 자신 있는 클래식 포즈.
66번!
파이팅!
Relax. 스위치하겠습니다.
29번, 39번, 28번, 27번, 66번. 선수 line up. Front double biceps. Side chest. Back double biceps.
Abdominal and thigh.
Come down, your hot head. I see you're all mad about your world now. No
Any classic pose.
come of pride or jealousy. Come down, you snowflake. You got dirt on your face, but still you preach well. Why don't you clean your house before you bark at me? Respect we want, but first respect we must give. That's the way now, live and let live.
자, 선수분들 뒤로 들어가 주시고 비교심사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Find the love within now.
자, 선수 호명하겠습니다.
시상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모든 것을 보여줄 수 있는 pose down의 시간 갖겠습니다. 선수 전원 pose down! 네, 여러분 큰 박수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수들 포즈 그만 수고하셨습니다. 네, 뒤쪽에서 다시 라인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 선수 번호 28번 이동현.
Lights out, everybody's ready for the takedown. Stay in your position till the breakout. They're the ones wishing they could turn around. Big bags to cover up your head before the bomb blast. It's coming soon, so you better think fast. I never thought you'd fall from first to last.
선수 번호 35번 곽용진. Front double biceps. Relax. Middle side, side chest. Relax. Face rear, back double biceps.
Relax. Abdominal and thigh.
Ain't no knocking me over. I keep bouncing back.
Relax.
Now I'm done with the
가장 자신 있는 클래식 포즈.
My track. A battle for gold and a dream in my soul. And times when I fail, I shake off the pain and
Relax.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선수분들 마지막으로 준비하신 것 모든 것 보여줄 수 있는 pose down의 시간 갖겠습니다. 네, 큰 응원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 전원 pose down!
I'm legendary. I'm legendary.
네, 선수들 포즈 그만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뒤쪽으로 가서 line up 해주시면 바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에는 유수창 심사위원님께서 도움 주시겠습니다. 2024년 K-CLASSIC 내추럴 경남.
가슴 보여, 가슴 움직이는 거. 동영상, 동영상. 와, 와, 예.
룡하디 화이팅! 룡하디 화이팅! 자, 룡하디 화이팅! 자, 갈까? 갑니다. 룡하디 화이팅!
Either side, side chest. Relax. Face rear, back double biceps. Relax. Abdominal and thigh. Relax. 가장 자신 있는 클래식 포즈.
101번 좋다! 101번 화이팅!
Relax. 스위치하겠습니다.
네, 선수들 포즈 그만 수고하셨습니다. 네, 뒤쪽에서 다시 라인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님들 옆 선수님 손 한번 잡아주세요. 손 한번 잡아주세요. 자, 손 저처럼 올리면서 내리면서 인사할 거예요. 자, 올리고 내리면서 인사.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따스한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노비스 정말 인기가 많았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우리 시상자들만 단체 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네, 시상하신 분들만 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네, 앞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찰칵찰칵. 좋아요. 우리 선수님들만 붙어주세요. 하나, 둘. 네, 멋져요, 멋져요. 좋아요. 3번 선수님 단독 사진 촬영 찍겠습니다. 네, 모든 선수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선수 번호 66번 김현룡. Top 3 선수 번호 94번 현민석. 네, 좋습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앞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찰칵. 네, 우리 선수님들만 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붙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22번, 39번 단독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선수분들 축하드립니다. 22번부터 찍을게요. 29번 옆으로. 6번 김현용. 선수 번호 28번 이동현.
올라가니까 펌핑실에 저 시간이 있고 무대 올라가기 전에 시간이 많더라고.
거기서 이제 쫄 필요가 없어.
그 사르리만 한 200개 한 것 같던데.
그러니까 어깨 엄청 잘 나오지.
엄청 잘 이게 올라가기 전에 빵빵을 좀 가야 돼. 딱 긴장감 같이 해가지고 몸이 워쉬 자신감 가서 푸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위에 squeeze 10초 후 8, 7, 6, 5, 4, 3, 2, 3. 셋, 넷, 5, 6, 7, 8,
근데도 70에 한참 못 미치는. 근데 그 사람들 다 채워서 났을 거 아니야.
힘 한번 딱 줘봐요 우리.
70 다른 사람.
9, 기술 잘 올라온다. Good.
영상으로 찍어도 될 것 같은데.
Pumping할 시간 충분해요. 충분해. 자, 지금 막 main pumping 다 돼요. 가슴 들어요. 그렇지. 손 들어요. 가슴 살려. 쉬는 데 올라. 쉬는 구간 없어야 돼요. Pumping. 그렇지. 짧아도 더.
무조건 다이어트 한 데는
이게 묶어서 올라가거든요. 저거 끝나고 overall 하면 딱 끝이 무대 2개 남았어요.
저 사람들 다 사이즈가 되는데 다이어트가 다 낮춰서 돼 있으니까 내가 지금 널 위해서 다 투자하고 내후년에 뭐 사이즈 키워서.
자, 여기서 10초.
와, 이거라.
막 올라오죠. 조심, 조심. 좀 밀리거든요.
네.
네.
어디 어디?
화이팅! 네. 파이팅 할까?
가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면 포즈.
66번! 66번!
Quarter turn to the right.
66번!
Quarter turn to the right.
66번 좋다!
Quarter turn to the right.
66번 제일 좋다!
한 바퀴만 더 돌겠습니다. 선수 quarter turn to the right.
66번 화이팅!
Quarter turn to the right.
좋다!
Quarter turn to the right.
좋다, 66번!
Quarter turn to the right.
66번 하체 좋다!
네, 무대 정면을 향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선수님들만 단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좀 붙어주세요. 하나, 둘, 셋. 57번, 65번 단독 사진.
Nice, nice. 3등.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끝! 영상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끝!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다리는 죽어도 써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